수수한 제주의 하루 수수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제주도민으로서 도민들의 찐 맛집을 한번 소개를 해드릴 예정인데요. 오늘 순대국밥 먹으러 갈 건데 이 순대국밥이 진짜 진짜 맛있...
아, 뭐가 답답해. 그렇게 알았다니까는.
아, 순대국밥 마니아로서 이제 먹어본 순대국밥 중에 가장 맛있었기 때문에 추천하고 싶은 곳이고, 저희 스태프들 데리고 가서 외식을 한번 할 예정입니다. 고고고! 슈루야, 누나들 갔다 올게.
슈리야, 저기 봐. 숑숑.
도착을 했습니다. Yes! 들어가 봅시다.
돼지국밥 하나, 삼계탕 하나, 순대국밥 둘은 순대만, 순대국밥 하나는 그냥 정상적으로.
밑반찬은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 인테리어도 직접 하셨네.
아, 사장님이 인테리어도 직접 다 하셨다고 합니다.
알고.
착한 가게. 여기 써있죠? 그리고 이렇게 밥을 다 먹으면 셀프로 커피를 타서 드실 수 있어요. 여긴 셀프바입니다. 추가 반찬은 셀프. 순대국밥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사람으로서 이곳의 장점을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위치가 좋고요.
아씨.
차 댈 데가 진짜 많아요. 차를 뭐 그냥 여기 한 스무 대까지 쫙 댈 수 있어요. 순대국밥이 맑고 돼지 냄새가 안 나요. 다 원래 순대국밥 딱 먹으면 아, 이거 뭐 콩콩한 냄새? 근데 이것 때문에 내가 싫어하는데 여기는 조금 돼지 냄새가 안 나고 음, 맛있어요.
음, 맞아.
근데 저는 오늘 삼계탕 먹어요.
민박이 우리한테 광고 나왔어.
맞아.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맛있다니까 이거.
아, 저요.
돼지국밥. 순대만 드시네요?
순대 완전 많죠.
네.
순대만 시켜도 이렇게 많이 줘요.
자, 여기는 국밥.
여기는 국밥.
여기는 국밥.
잠깐만, 아니 아니 이거 그거.
그 다음에 여기는
아, 들깨구나.
돼지국밥.
그거 한 번도 안 쓴 숟가락 맞죠?
안 썼어요.
<laughs> 놀래라.
오,
음, 좀 이따가 완전 맛있네.
완전 맛있어요.
완전 맛있어요. 비린내가 안 나. 뚝배기가 다르네.
감사합니다. 크기가 다르네. 이게 바로 사천 원의 flex. 와,
음.
대박이네.
맛있네. 내가 삼계탕을 좋아해.
사장님, 저희 막걸리 한 번만 주세요. 막걸리 <laughs> 시켰어요.
아니야.
진짜 못하는 데는 완전 누린내 나걸? 근데 진짜 진짜 맛있네. 순대가 진짜 맛있어.
와, 진짜 너무 맛있다 이거.
내장이 많이 들어가 있어. 좋아.
여기 순대를 된장에 찍어 먹는 거랑 여기 안에 있는 순대를 된장에 찍어 먹는 거랑 또 다르다, 느낌이.
순대를 된장에 찍어 먹는 거예요?
완전 맛있어요, 그러면?
어디 지방에서는 순대를 된장에 찍어 먹대요.
그런 거야?
낮에는 먹어도 되지.
<laughs> 이런 거 해줘야 돼. 썸네일.
아, 진짜 들기름 먹으니까 달달하네. 역시 맛술이야.
설거지 하셨나요?
당연하죠.
<laughs> 설거지 예정이신가요?
음.
<laughs>
예정 예정. 나는 국밥 먹을 때 약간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세워서 먹는 그 스웩이 너무 좋아.
아이. 순대. 다 먹었어요.
음. <laughs>
광고 찍는 줄?
이거 그거 같아. 그 도전 먹방에 이제 뒤에 폴라로이드로. <laughs>
우리 매니저는 막걸리까지.
와, 짱이다.
표정 봐봐, 표정. 막걸리 먹는 표정 봐봐.
흘렀어? 안 흘렀어?
안 흘렸어, 안 흘렸어.
<laughs>
엉또폭포 가면은 이 안개 껴가지고 죽여.
나는 엉또폭포로 갈 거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중문 회수 사거리에 있는 송간의 순대국집으로 놀러오세요. 엉또폭포 가자.
이거 볼까?
Let's go! 감사합니다. 잘 먹었느냐, 춘생들아.
아, 감사합니다.
뭐 하는 거야?
아니, 저희 너무 오랜만에 놀러 왔잖아요. 그래서 신이 나는 거를 몸으로 표현해봤어요.
신이 나, 신이 나.
특히 이분이요, 절대로 같이 안 놀러 가줬어요. 근데 오늘 납치했어요.
납치당했어요.
당신들 점심은 드셨어요?
순대국밥 먹었어요. <laughs>
<laughs> 뭐 찍어?
여기 다 구멍이 뚫렸어요.
아니, 여기 다 구멍이 뚫려 있어요.
벌레, 벌레, 벌레.
벌레가 진짜.
저 물, 속에 물을.
아, 진짜 뭔가 에버랜드 온 것 같아.
<laughs> 뭘 찍는가 하고 딱 했을 때
달팽이의 이론이야? 벌써 보이기 시작하는 엉또폭포.
역대급, 역대급, 역대급인데?
나이아가라라니까.
조심하세요. 최고? <laughs>
근데 이게 매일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딱 비 오는 날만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
맞아. 맞아. 어때? 오길 잘했지?
나이아가라야, 나이아가라.
오길 잘했지?
나이아가라는 아니고.
나이아가라라니까.
멋있네.
나이아가라. 이거 진짜 비 오는 날만 이런다는 게 신기하잖아.
나는 저 밑에 한번 앉아보고 싶어.
생기는 <laughs> 폭포, 비 오면 생기는 폭포라는 게 신기한 거지.
죽을 수도, 멍드는 거 아니야? 튕겨져 나가는 게 너무 이뻐.
헐, 저기네. 저기가 스팟이었네.
돌멩이 멈춤 없어.
대갈통 조심하소.
가다가 여기 이렇게 팡 하지 말란 얘기.
그거야. 그
무거워졌어.
왜?
집 가서 청소해요.
<laughs> 쉽지 않게 생각하는구만.
대구 사람이.
다음엔 병찬이랑 와야지 했는데.
와, 우리 생각은 <laughs> 쥐똥만큼도 안 하는구만. 음, 뭐라고 하지? <laughs> 뭐라 쓰셨죠?
개구리, 개구리, 청개구리.
여기 한 마리랑. 어우, 나 써.
진짜 우물한 우물한 개구리구만.
우물한 개구리네.
<laughs> 우물안 개구리야?
안녕. 홍현수 배혜빈 씨. 가자.
왜 이래? 얘는 슬로우 비디오야, 슬로우 비디오.
이렇게 해서 오늘 순대국밥도 먹고 엉또폭포도 왔다가 이제 다시 수수민박으로 저희는 가서 청소하고 또 파티 준비해야겠죠? 재밌었다. 우와. <laughs> 엉또폭포 비 오는 날에는 꼭 와보세요. 추천합니다. 추천합니까?
좋아요?
당연하죠. 추천해요. 안녕.
바이.
좋아하는 아니야. 다시. 저 순대국밥 좋아해서 되게 자주 먹으러
아니, 그러니까 그거 <laughs> 너무 힘들어요. 쓰레기 좀 모아줘.
네.